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진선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환호! <laughs> 네. 칼바람이 부는 광화문 전광판부터 남쪽 멀리 신우도 염전까지, 그리고 거제도 골리앗 크레인에서 강화도의 시장 상인들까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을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시간들, 이 모든 시간이 오늘 을지로의 천일을 만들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을들과 더불어민주당의 을지로위원회가 서로 씨줄 날줄로 단단하게 묶여서 지금의 천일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는 을지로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희망의 정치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단순히 천일의 시간을 기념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희망을 이야기하고 그 희망을 실현하는 수단이 바로 정치임을 확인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네. 자, 그럼 오늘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천일 기념 행사인 을과 더불어 천일, 을의 희망을 듣는다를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고생하고 계시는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모셨습니다. 빨리 앉아주십시오. <laughs> 이종걸 원내대표님 오셨습니다. 우원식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미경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잠깐 가셨군요. 네, 유인태 의원님 오셨습니다. 어머, 제가 이 흥분하는 바람에 잠깐 놓쳤습니다. 우리 김상곤 인재위원회 영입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을과 더불어 천일 기록이 담겨있고 더불어민주당과 이십 대 을지로위원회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을지로위원회 천일 백서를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의 을을 위한 희망의 정치의 염원을 담아서 전달드렸습니다. 이제 어, 우리 김종인 어, 위원장님께서 어, 축사 겸 좋은 말씀 또 소회 어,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저께부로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앞으로 변화를 시켜야 할 책무를 맡은 비대위원장 김종인입니다. 사실 오늘 이 을지로위원회 천일을 맞이하는 이 행사에 제가 무엇을 얘기할 것인가 하는 것을 몇 가지 적어가지고 왔는데, 제가 그 적어가지고 오는 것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원식 위원장께서 사례를 너무나 생생하게 발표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나라 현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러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칠 년 우리가 지금의 헌법을 만들 적에 헌법 백십구 조 이 항에 경제민주화라는 조항을 갖다가 참 어렵게 삽입을 했습니다. 근데 흔히들 얘기를 하기를 경제민주화가 구체적으로 뭐냐, 뭐 잘 모르겠다 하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것은 뭐 쉽게 얘기해서 경제적인 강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 경, 경제의 민주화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 그걸 이룩하려면은 이 사회가 모든 국민이 더불어서 같이 살 수 있는, 즉 내가 아닌 우리가 살 수 있는 이런 나라를 갖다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러한 나라를 만들려고 그럴 것 같으면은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여러 가지 법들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한 법들이 만들어질 것 같으면은 소위 경제적인 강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불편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시장경제의 원리에 위배된다는 이러한 구호를 내걸고서 이게 무슨 헌법 위반이니 뭐니 이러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소리가 안 나오도록 헌법에다 그 조항을 집어였던 겁니다. 그러고서 우리가 지금 근 삼십 년에 가까운 정치의 민주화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오 년 만에 한 번씩 대통령 뽑고 사 년 만에 한 번씩 국회의원 뽑으니까 이것이 절차적으로 민주화가 이룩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것이 과연 참다운 민주화냐고 물어볼 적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미국 대통령 오바마가 유엔의 연설에서 하는 걸 볼 것 같으면은 과거에 전혀 미국 사람들이 안 쓰던 데모크라시라는 앞에 형용사를 붙여서 포용적 민주주의를 해야 되겠다는 것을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왜 포용적 민주주의를 해야 되나? 포용적이라고 하는 말은 결국은 모든 사람이 다 같이 지낼 수 있는 사회를 갖다가 만들어야만이 포용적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 우원식 위원장께서 여러 가지 사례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그런 사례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이 정치의 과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간에 우리가 돌이켜볼 것 같으면은 정당이라는 정당이 기본적으로 한 게 뭐냐? 나는 사 년 동안 국회의원으로 당선되면은 대단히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국회의원의 직 자체가 즐거운 것이지 내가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되겠다고 국회의원 생활하는 사람들은 찾아보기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큰 세력들이 로비 활동을 벌릴 것 같으면 거기에 다 매몰되고 말아버려요. 그러니까 국회에서 입법 과정을 볼 것 같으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요란스럽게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법안이 최종적으로 통과될 때 보면은 내용은 보잘것없는 그런 법들이 만들어집니다. 우리 당이 앞으로 변화해야 할 것이 뭐냐? 이제는 과거처럼 소리나 지르고 또 구호만 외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국민의 신망을 얻지를 못합니다. 왜 우리가 일반 국민들로부터 이러한 불신을 받고 사는 정치가 되었느냐? 이거를 냉정하게 우리는 반성을 해야만이 우리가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계 어느 나라나 국민의 신뢰를 얻지를, 정부가 얻지를 못하기 때문에 전부 위기다 위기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즉 사, 사회를 포용적으로 잘 운영하는 국가는 그러한 신뢰 문제가 대두되지 않, 않고 있다는 그 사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무엇을 이루려고 하면 힘이 좀 있어야 돼요. 그 힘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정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 이거는 우리가 국회에 많은 의석을 갖다가 차지하지 않고서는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가오는 사월 십삼일 총선에서 많은 의석을 확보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천십칠 년 대선을 맞이해야만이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소위 을지로위원회 같은 데서 이 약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을 실질적으로 실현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빨리 변화해야 됩니다. 지금 세상은 변화하고 국민도 변화하고 있는데 정치권은 그 변화가 뭔지를 모르고 과거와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도저히 우리 변화라고 느낄 수가 없습니다. 즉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했을 적에 정치인이 저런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해야 됩니다. 너무나 인정이, 아, 쟤네 동료 의원이니까, 어? 참 안타깝다. 저것도 다시 구제해야 되겠다. 이런 식의 행위를 취할 것 같으면 희망이 없습니다. 저는 하여튼, 예, 이 비상 상황에 놓여 있는 이 당을 구출하자고 하는 그러한 사명을 갖고 여기를 왔기 때문에 제가 하여튼 힘잘하는 대로 이 당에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를 갖다가 변화할 그러한 각오를 하고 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많은 성원을 갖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제 인사에 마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현장에서 많은 일들을 마주쳤습니다. 현장에서 저희들이 만난 국민들의 삶의 모습이 이 다섯 장의 사진에 있습니다. 주방이 없어서 화장실에서 쌀을 씻고 밥을 지어 먹는 대학 청소 노동자의 모습입니다. 휴게실이 없어서 여성 화장실 맨 끝에 저렇게 휴게실을 만, 만들어야, 만들어서 쉬어야 하는 비정규직 청소 노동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 계단에 놓인 페트병이 뭔지 아세요? 톨게이트 노동자들이 화장실 갈 시간이 없어서 급하면 저기서 용변을 보고 저 물을 부어서 처리하는 저런 정말 너무나 처참한 우리 여성 노동자들 비정규직의 삶이 우리가 본 이 다섯 장의 사진입니다.
국민의 절반이 나는 하층민이라고 합니다. 팔십팔 년에 통계청이 사회조사를 한 이래로 점점 점점 나는 하층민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집니다. 왜 이럴까요? 그것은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해도 실질 노동 생산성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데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실질 임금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비정규직이 많아지고 결국 국민들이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불공정, 불평등의 시대, 그것이 바로 이런 이유, 이런 것들을 낳는 이유입니다. 자영업자가 오백사십만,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사람들이 백만 원 이하의 월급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게 다 어디로 갔을까요? 재벌들에게 갔습니다. 이명박근혜 정부 팔 년 동안 business friendly해서 이천구 년에 이백칠십일 조였던 십 대 재벌의 사내유보금이 이천십사 년에는 오백십오 조, 작년에는 삼, 삼십 대 재벌이 칠백 조가 넘는 그런 사내유보금 절로 다, 절로 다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야당은 과연 무엇을 했나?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두고 치열하게 그리고 싸우면서 실천했는가? 국민들이 요구하는 시대 정신에 우리는 과연 응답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을지로위원회를 시작하고 활동한 것입니다. 시대 정신은 과연 무엇입니까? 정치적 민주주의를 넘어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경제적 민주주의의 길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 지금의 시대 정신이고, 그것은 결국은 을을 살리는 것이 시대 정신이라고 우리 사회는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불공정, 불평등을 넘어서 을을 위한 경제민주화의 시대로 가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얘기하고 우리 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시대 정신입니다. 그렇게 을지로위원회는 을과 더불어서 백 일을 지냈습니다. 천일을 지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여기 오늘 있는 을지로위원회 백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해야 할 시대적 사명에 대한 기록을 여기에 담았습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는 그런 일념으로 총 구백육십 회 현장 관련 일정을 했습니다. 백이십육 회 현장 방문을 하면서 그 거리를 모두 합쳤더니 만 삼천오십칠 킬로미터, 지구의 삼분의 일 거리를 우리는 다녔습니다. 그리고 남양유업, 미니스톱 이런 대리점 불공정 거래의 문제, 씨엔엠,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엘지유플러스 이런 비정규직 노동자 보호, 삼통치킨 등 중소상인, 상가임대차 보호에 육십이 건의 해결, 해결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남양유업방지법, 상가임대차보호법, 시유방지법 이런 열네 건의 을을 위한 민생입법을 완료했습니다. 구백육십 회 만 삼천오십칠 킬로미터, 육십이 건의 상생협약 타결, 열네 건의 민생입법, 이것은 천일 을의 흔적입니다. 십구 대 국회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십 대 국회 이것을 넘어서 을지로의 정당으로 만드는 과제를 우리는 안고 있습니다. 을지로위원회가 지난 이 년 팔 개월간의 활동의 결론은 제대로 하는 정치는 가장 약한 자들의 가장 강한 무기다. 이것이 저희들의 결론입니다.